안녕하세요. 안세연입니다. 오늘은 제가 액체괴물 소개를 영상을 올려볼 거예요. 오늘은 베랭구어 제가 유튜브 영상을 많이 올렸었잖아요. 그리고 그런데 오늘은 액체괴물 소개 영상을 올릴 건데, 제가 액체괴물 만든 지가 일주일이나 이 주밖에 안 돼가지고 학원을 가가지고 시간을, 어, 시간이 없어가지고 액체괴물 세 개밖에 못 만들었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아이클레이도 없고 물풀도 없어가지고 지금은 액체괴물 만드는 영상은 못 올리고 지금 액체괴물 갖고 놀기는 액체괴물 소개 영상을 올릴 거예요. 이렇게 세 가지 있고요. 하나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진짜 제가 오랜만에 찍는 것 같아요, 영상을. 먼저 이거는 요거는 송서희님 출처인데요. 제가 다 점토거든요. 지금 왜 다 점토냐면 제가 착풀이나 물풀이 있으면 이렇게 약간 쫄딱쫄딱한 탱글탱글한 거 그걸 만들 수 있는데 지금 제가 물풀도 좋은 풀이어가지고 다 점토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다 점토, 지금까지는 다 점토 만들고 있는 거고, 요거는 송서희님 출처인데요. 양이 별로 없어서 아쉬운 것 같은데 요거는 준비물도 좀 많고 만들기가 어려워서 제가 영상을 안 올린 거고, 요거는 송서희님 출처이고요. 어, 제가 송서희님하고 어쩌다가 친하게 돼가지고 알게 되어가지고 이렇게 친하게 이렇게 송서희님 출처인 액괴를 가지고 있는 거고, 송서희님 이거 영상 안 올렸거든요. 유튜브 영상. 유튜브 영상 안 올렸는데 그냥 전 만나가지고 놀 때 얘기한 거고, 송서희님도 유튜브에 송서희라고 치면 나올 거예요. 그 나와가지고 거기 세 개 영상 올렸더라고요. 그거 보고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셨으면 좋겠, 감사하겠습니다. 송서희님. 송서희님 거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제 송서희님하고 친하기 때문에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이십, 삼, 구독 삼십 명이나 이십 명 특집으로, 음, 특집으로, 음, 제가 뭐 할까요? 이뱅을 열까요? 근데 이뱅을 열면 제가 어떻게, 그, 보내주고 갖다 주는지 몰라가지고, 제가 액, 에, 액체괴물 갖고 노는 액체괴물 만들기 영상 올릴게요. 이거는 준비물도 많고 해가지고 안 올렸고, 이거 송서희님 이거 만들 때 송서희님이 이 액괴 이름을 안 지어줬다고, 안 지어줘가지고 제가, 이거 제가 이름을 지어준데 이건 뽀송이 점토예요. 왜냐면 뽀송이 같이 이렇게 되게, 이렇게 뽀송이 느낌도 나고 되게 좋거든요. 이게 진짜 뽀송이 같이 돼 있어가지고 뽀송이 점토고요. 얘 이름 뽀송이 점토고 손에는 절대 절대 안 묻습니다. 절대 안 묻고 흐르지도 않고, 어, 흐르지도 않고 랩도 안 되고 잘 잘라지긴 잘라져요. 버섯 자르는 그 느낌 있잖아요. 그거고요. 뽀송이보다는 잘 늘어나지만 그래도 뽀송이 같아서 뽀송이 점토이고요. 빨리빨리 소개할게요. 벌써 삼 분이네요. 그 다음에는 요거인데요. 요건 제가 오늘 만든 거예요. 이게 지금 되게 좋은 건데 이게 뭐냐면 이게 뭐냐면 이거는 이거는 만등 점토예요. 이게 제일 출처고요. 이건 준비물이 세 개, 세 가지밖에 필요가 없는데 제가 영상 못 올렸어요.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 랩도 되게 잘 되고, 근데 이 랩은 조금밖에 완전 잘 되는 거 아니에요. 하다가 끊겨요, 랩은. 그냥 랩 잘, 그냥 랩 되고요. 랩 되고, 아, 맞다. 아까 이거 있잖아요. 몰드 되게 잘 찍어집니다. 제가 지금 해줄게요. 지금 여러분들 모르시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몰드. 몰드 잘 찍어지시죠? 잘 찍어지고요. 요것도 제 출처고요. 요거는 어떨 때 한 번씩 손에 묻을 때가 있는데 진짜 거의 안 묻어요. 진짜 일 퍼센트 안 묻습니다. 백 퍼센트에서 구십구 퍼센트 안 묻고요. 제가 지금 거치대를 이렇게 해놨거든요. 어, 지금 이렇게 여기 이렇게 대고 있어요. 네. 되게 좋고요. 랩도 되게 잘 되고 몰드도 잘 찍어집니다. 몰드 해볼게요. 아, 지금 제가 몰드, 몰드, 몰드 되게 잘 찍어지죠? 이건 준비물 세 개밖에 없는데 제 영상 못 올려, 죄송합니다. 제가 나중에 이런 비슷한 거 올릴 수 있으면 올릴게요. 제가 지금 클레이도 없고 물풀도 없어가지고 되게 잘하고 이게 되게 잘 흘러요. 보여주실게요. 지금 네, 이렇게 엄청나게 잘 흐르고요. 손에 안 묻습니다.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탱탱하진 않고 그냥, 그냥 느낌 그다지 그렇게 좋, 근데 되게 좋아요. 되게 잘 늘어나요. 완전 껌 같아요. 껌. 껌이 잘 늘어나잖아요. 엄청 잘 늘어나고요. 손에 하나도 안 묻어. 진짜 윤기, 윤기 짱 잘 되고요.
되게 느낌 좋아요. 손에 안 묻고요. 나중에 이거, 이거 비슷한 거 이백 명 특집을 올릴게요. 구독자. 아니면 좋아요도 할 수 있어요. 좋아요. 그래서 영상 한 개 뽑아가지고 제일 높은 걸로. 요거는 제가 유튜브 영상 올렸어요. 근데 만드는 영상은 못 올렸고 가지고 노는 영상 올렸는데 탱탱 푸딩 점토 가지고 놀기 영상 올렸을 거예요. 잠깐만 떨어졌어요. 잠깐만요. 탱탱 푸딩 점토 가지고 놀기 영상 올렸어요. 그거이고요. 그거고요. 되게 윤기 진짜 많이 나죠. 윤기. 지금 제가 이게 후레쉬 켜놨거든요. 이게 어둡게 하려면 어, 어떡해, 죄송해요. 제 얼굴 보이는 양해 부탁드려요. 이렇게 잘 보이시나? 어, 제가 그냥 어머, 어떡해, 죄송해요. 이거 진짜 탱탱하고요. 진짜 탱탱해요. 진짜 완전. 손에 절대 안 묻어요. 이거 탱탱 푸딩 점토 가지고 놀기 영상 올렸고요. 이게 원래 풍선 점토였는데 제가 이름을 바꿨고요. 벌써 칠 분이네. 진짜 빨리빨리 소개할게요. 이거 랩 그냥 잘 되고 이게 좀 굳었어요, 많이. 그래서 랩할 때 되게 힘을 줘야 되고요. 윤기 많이 나요. 랩, 랩 잘 되고 되게 탱탱하고 손에 절대 안 묻고요. 되게 엄청 탱탱해요. 어, 죄송해요. 오래 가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 진짜 진짜 탱글하고요. 몰드 잘 찍어줍니다. 잘 흐르지는 않아요. 그렇게 잘 흐르지는 않고요. 진짜 이거 완전 굳어가지고 이게 좀 있으면 버려야 될 것 같아요. 이 액계. 이렇게 전 영상 올렸긴 올렸는데 만드는 영상 못 올려서 양해 부탁드리고 제가 나중에 올릴 수 있으면 올릴게요. 근데 이것도, 이것도 제 출처인데 이것도 만들기가 엄청 복잡한, 엄청 복잡한 얘입니다. 얘는 두 가지 섞어서 만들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상 이렇게 세 개 액계 소개받고요. 제가 나중에는 이건 그냥 액계 소개고 제가 나중에 지금까지 만든 액계, 액계 거의 만들기 끊을 때쯤 지금까지 만드는 액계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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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안세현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뿅.